열한 번째 역사 속의 꿈 이야기, 제가 꿈으로 본 역사라는 책을 출간한 바 있습니다. 또 증보판이라고 그럴까요? 경복궁이 불타다, 이러한 책 제목으로 우리 역사 속의 꿈 이야기를 책을 출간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그 역사 속에도 수많은 꿈 이야기가 나옵니다. 삼국유사 속에는 뭐 꿈 이야기가 아주 무수히 많고요. 김부식의 그 삼국사기에도 다섯 개인가 꿈에 관한 얘기가 나옵니다. 주로 제가 여기서 말하는 꿈은 예지적인 꿈의 세계입니다. 우리 역사 속의 꿈 이야기도 뭐 얘기하자면 뭐 열 시간 갖고도 모자랄 겁니다. 몇 가지 사례만 살펴보겠습니다. 표범이 호랑이의 꼬리를 물은 꿈이다. 삼국사기에 나오는 얘기일 겁니다. 그래서 고구려 태조왕인가요? 뭐 이런 꿈을 꿉니다. 어느 날 꿈에 표범이 그 호랑이의 꼬리를 무는 꿈을 꿉니다. 그래서 깨고 나서 내가 이런 꿈을 꿨는데 이 꿈의 뜻이 뭐겠냐 그러니까 해몽하기를 갖다가 표범이나 호랑이는 이제 거의 동류라는 거죠. 그래서 어, 꼬리를 물었다는 거는 이제 해코지, 안 좋은 거고, 그러면서 태조대왕인가요? 수성이라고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을 갖다가 좀 경계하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이제 표범이 호랑이의 꼬리를 물었으니까 표범이나 호랑이나 뭐 거의 같은 과라고 보고, 그래서 동생을 좀 경계를 하라 이렇게 해몽을 해줬는데, 이 태조대왕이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아우인 수성에게 왕위를 물려주게 됩니다. 그런데 결국은 왕위를 물려받은 그 아우가 형의 자식들을, 조카죠. 조카들을 죽이는 일로 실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삼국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또 화살을 쏘아서 등에 맞은 꿈이다. 이것도 그 삼국사기인지 나오는 꿈인데, 왕이 누굴 갖다가 죽였는데 어느 날 꿈에 그 왕이 죽인 사람이 나타나서 화살을 쐈답니다. 근데 이 등에 맞았어요. 등에 맞았는데 맞은 그 고자리에서 등창이라고 그러나요? 등창이 나서 죽게 됩니다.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유사한 사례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꿈에 화살을 맞았다. 예를 들어서 맞은 사람은 급성 복통이 나서 죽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꿈에 어디를 맞았다 그러면 맞은 부위에 대한 정밀 진찰이 필요합니다. 자, 유성룡 허균의 임진왜란 예지꿈이다. 아, 꿈 연구의 그 주 관심사가 이런 미래 예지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 그 대학원 박사과정 들어가기 전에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야, 이 꿈이라는 게 앞으로 일어날 일을 갖다가 예지해 준다고 하면은 우리 선인들 가운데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전에 임진왜란이 일어날 것을 꿈으로 예지한 그런 선인들이 많이 있지 않았을까? 뭐 이러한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제가 대학원 그 박사과정 다니면서 논문이 꿈에 관한 논문입니다. 제 논문은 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몽중시 연구, 꿈속에서 시를 지은 얘기들인데 이 허균의 몽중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허균이 겨울에 이렇게 꿈속에서 불탄 그 나무 껍질에다가 이렇게 시를 갖다가 꿈에 적습니다. 오언절구 시를 쓰는데 그 시의 내용이 굉장히 암울하고 좀 어둡습니다. 하늘에는 달빛도 캄캄하고 거리에는 사람도 하나 없고, 그런데 깨어나서 자기가 왜 꿈에 불탄 나무 껍질에다가 시를 썼는지, 자기가 왜 그런 시를 졌는지 모릅니다. 오언절구니까는 오사이십 한자로 스무 자인데 뭐 꿈에서 적은 시를 깨어나서 이렇게 적죠. 이렇게 내가 꿈에서 이런 시를 졌다. 아주 암울하고 어두운 시. 그랬는데 그로부터 서너 달 지나가지고 우리나라에 임진왜란이 터집니다. 그러니까 허균의 그 어둡고 암울한 시는 임진왜란이 터져서 우리 백성들이 수많은 그 고통을 겪게 될 것을 꿈에 암울한 몽중시를 갖다가 짓는 거로 예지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참 신기한 게 요즘 사람이 외국의 유학생이었는데 어느 날 꿈을 꿨답니다. 꿈속에서 이렇게 좀 비슷해요. 거리에 사람들이 하나도 없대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왜 이렇게 거리에 사람도 없냐 그러니까 전쟁이 났다 라고 하는데 총성 하나 들리지 않더래요. 이런 꿈을 꿨는데 안 좋은 꿈이죠. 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 그 꿈 꾸고 나서 우리나라에 아이엠에프가 터집니다. 그래서 이 아이엠에프라는 게 뭐 그분 얘기로 소리 없는 전쟁이다. 우리 그 사람들이 얼마나 고통을 겪, 겪었습니까? 근데 길가에 사람 하나 없는. 어떤 분은 말입니다. 정초에 꿈을 꿨는데 한강에 개, 돼지들이 막 둥둥둥 떠내려가는 그런 꿈을 꿉니다. 꿈이 안 좋죠. 꿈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속으로 생각하기를, 아, 올여름에는 아주 장마가 아주 크게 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답니다. 근데 그해 여름에 장마가 없었답니다. 장마는 없고 뭐가 닥쳤느냐, 말씀드린 아이엠에프가 닥쳐가지고 참 시골에 일자무식 할아버지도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로 인해서 수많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선배님은 아이엠에프로 인해서 이렇게 삶을 포기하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참 너무나 가슴 아프고 눈물 나는데, 그 한강물에 개, 돼지가 둥둥 떠내려가는 꿈을 꾼 분이 말씀하시기를 아이엠에프로 처한 현실이 바로 그렇게 한강물에 흙탕물 돼가지고 개, 돼지가 둥둥 떠내려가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느냐. 자, 이래서 이러한 어떤 국가적인 큰 전란이 있기 전에 꿈으로 예지된다는 것이 당연하겠죠. 자, 그런가 하면은 유성룡도 그의 그 문집인 서예집에 임진왜란이 일어날 것을 예지한 꿈 이야기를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유성룡도 임진왜란이 터지기 한 세네 달 전에 꿈을 꿉니다. 이렇게 좀 커다란 엄청난 사건일수록 오늘 꾸고 내일 일어나지 않습니다. 적어도 한 달, 뭐 여기서는 지금 허균이나 유성룡이나 제가 보기에 한 석 달 있다가 임진왜란이 터졌는데, 유성룡이 꿈에 경복궁에 이렇게 근처에 있는데 꿈속에서 경복궁이 불탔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그런데 이어서 어떤 노인이 말하기를 다음에 지을 때는 조금 위로 올려줘야 돼. 지금의 그 청와대 쪽으로 좀 이제 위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그런 꿈을 꿨는데 차마 누구한테 얘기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런 얘기했다가는 너 새끼 지금 뭐 경복궁이 불타? 역적으로 몰리게 되죠. 근데 그 꿈 꾸고 몇 달 있다가 외적이 쳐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선조 임금이 의주로 갔다 몽진을 떠나게 되고, 몽진하면은 직역하면은 먼지를 뒤집어 쓰다. 임금이 피난하는 거, 도망가는 걸 갖다가 몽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조 임금이 의주까지 가가지고 한 발자국만 넘어가면 중국 땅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 조정의 신하들이 아, 이제 조선은 끝났다. 이제는 뭐 그렇게 이제 낙담해 있을 때 유성룡이 꿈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야. 사실은 내가 꿈을 꿨다. 꿈에 경복궁이 불타는 꿈을 꿨고 다음에 질 때는 좀 올려져야 된다고 내가 꿈에서 들었다. 그러니까 다음에 질 때는 좀 올려지라는 얘기는 우리가 한양을 수복을 한다는 걸 뜻한다. 그래야 다시 가서 그걸 올려질 거 아니냐. 자, 유성룡의 꿈의 예지처럼 명나라 구원병이 좀 오고 해서 다시 평양을 탈환하고 한양을 수복하는 일로 실현됐습니다. 아, 여기서 좀 안타까운 거는 경복궁에 불탄 것이 외적이 불지른 게 아니라 임금이 제살겠다고 도망갔다고 그래서 성난 민초들이 불을 지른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참 이게 비극적인 일이죠. 유성룡의 꿈에 경복궁이 불탄 것처럼 어찌 보면 현실에서도 실제 불탔으니까 좀 사실적인 꿈의 요소도 있다고 좀 봐야겠네요.
그래서 그 후에 그 불탄 경복궁을 갖다가 새로 짓자니 막대한 재정이 소요돼서 잘 못하다가 대원군 때에 가서 이렇게 새로 짓게 되는 우리 역사적 사실이 있습니다. 또 인조반정 예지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조 임금이 왕위에 오르게 될 것을 예지해 준 꿈 사례. 여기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원군의 탑신 꿈이다. 매천야록이라는 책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책 표시할 적에는 요렇게 해야 됩니다. 원래는 요런 이중꺽쇠 비슷한 거 요런 모양으로 해야 책을 뜻합니다. 그리고 가로가 아니라 이렇게 이중꺽쇠 요런 모양으로 있는데, 이 매천의 그 야록에 보게 되면 대원군의 탑신 꿈 얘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저 그 명당 그 영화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도 나오는 얘기지만 이 대원군이 그 몰락한 뭐 상갓집의 뭐 개처럼 이렇게 여기저기 이렇게 안동김씨 세력에 구박받으면서 자신의 둘째 아들을 갖다가 왕위를 물려받게 하죠. 자신은 대원군이 되고, 그래서 여러 가지 개혁 정책을 펼치게 되는데, 이 얘기는 대원군의 아버지가 있습니다. 남연군이라고 해서 그 아버지 묘를 갖다가 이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풍수쟁이가 정해준 데가 지금의 그 남연군 묘, 제가 거기 명당이라서 가봤습니다. 그 남연군 묘에 이렇게 가서 보니까 그 저 뒤에 이렇게 산들이 이렇게 쭉 펼쳐져 있고, 그 남연군 묘 있는데 거기가 거의 뭐 이렇게 암반이더구만요. 암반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매천야록에 보면은 참 이 매천이라는 분도 매천야록 역사책을 남겨놓고 절명시를 쓰고서 자결해서 돌아가신 분입니다. 나라가 망했다는 데에 책임감을 느끼고 선비정신으로서 절명시를 남기고 순직한 분입니다. 근데 이 매천야록에 보게 되면 그 풍수지관이 그 명당이라고 가르쳐 준 곳이 절 가운데 탑이 세워져 있던 자리를 가리키면서 저 절에 탑이 세워져 있는 자리가 명당이다. 저기다가 묘를 이장하게 되면 뭐 이대에 걸쳐서 왕자리가 나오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듣게 되죠. 그런데 거기는 절에 탑이 있던 자리니까 이장을 갖다가 뚝딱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매천야록에 보면은 절에 있는 주지 스님을 매수해서 돈을 주고 절을 불사르게 합니다. 즉 절을 갖다가 폐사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아버지 묘를 갖다가 이장을 하려고 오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이장을 하기 전에 이제 그날 밤에 꿈을 꾸게 되는데, 탑신이 나타나서 말하기를 내가 쉬고 있는 터인데 여기다가 이장을 하면 너희들에게 뭐 벌을 내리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게 되죠. 근데 깨어나 보니까 대원군뿐만이 아니라 그 형들도 그런 똑같은 꿈을 꾼 거예요. 그래서 그 형들이 야, 여기다가 쓰지 말자 라고 하는 걸 대원군이 반대를 무릅쓰고 이장을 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는 아마 이 대원군이 그 혼인을 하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동김씨 이렇게 눈치 보고 살 바에는 이장을 함으로 인해서 좀 새로운 길로 나아가기를 바랬겠죠. 그래서 이제 그 자리에다가 다른 곳에 묻혀 있는 걸 갖다가 이장에다가 그 자리에다가 그 묘를 이장하게 되는 거죠. 탑이 있던 자리에다가. 그런데 이렇게 하려고 보니까 그래서 힘들게 실이 이제 거기다가 좀 많이 까내지 못했을 겁니다. 어느 정도 좀 판 다음에 거기다가 이렇게 시신을 안치하고 뭐 쇳물을 갖다가 녹여봤다고 그러죠. 쇳물을 녹여봤는지 절대로 짐승들이건 사람이 와서 어떤 인위적으로 하지 못하게 그렇게 아주 철저하게 이장을 한 거죠. 우리 역사에 오페르트 뭐 사건 나오지 않습니까? 오페르트라는 놈이 조선하고 무역을 갖다 잘 하지 않으니까 어쩌다가 그 대원군의 아버지 남연군 묘가 거기 있다는 걸 알고서 밤중에 거기 와가지고서 그걸 갖다가 파헤치려고 하죠. 그런데 그 무덤이 어떤 무덤입니까? 대원군이 그렇게 절 있던 자리에 폐사를 시키면서까지 명당이라고 거기다가 장사를 지냈는데 그게 뭐 곡괭이 몇 번으로 무덤을 파헤칠 수가 있겠습니까? 하다 하다가 날은 밝아오고 그러니까 똥을 갖다가 거기다가 부어놓고서 도망갔다고 그렇게 더럽게 해놓고 갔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실패한 거죠. 이러한 내력이 있는지를 아마 몰랐을 겁니다. 그래서 그 대원군한테 돈 받고 절을 불사르고 한 그 스님하고 이제 한강인가 배를 타고 건너는데 갑자기 그 스님이 그냥 뭐에 놀란 듯이 그냥 물속으로 갔다가 휙 뛰어들어가 갖고서 죽었다. 그런 얘기가 매천야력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귀양 가는 곳을 꿈으로 꾼 얘기, 또는 부임지를 꿈으로 꾼 얘기, 또 과거 급제를 예지하는 꿈 이야기 무수하게 많습니다. 또 파자 해몽이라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파자 해몽 부분에서 말씀드리겠는데요. 그 해몽을 하는 데 있어서 한자를 깨트리거나 합쳐서 살펴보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얼굴에 입이 열한 개 붙은 계집아이가 장차 그대의 배필이 된다, 이런 꿈을 꾼 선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얼굴이 있으면은 꿈에서 아는 거죠. 여기에 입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여간 입이 열한 개랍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마음에 드는 처녀를 발견하고 중매를 갖다가 이제 좀 누라고 그래서 나중에 그 그녀의 성씨를 보니까 성씨가 길씨였답니다. 길씨. 길할 길자 있습니다. 길할 길자. 근데 이 길자를 갖다가 이렇게 잘 보면은 위에가 이렇게 열, 열자가 나오죠. 그 다음에 밑에 일. 그럼 이 합치면은 열한 개가 됩니다. 열에다가 하나니까 열한 개의 밑에는 입구자 해가지고 열한 개의 입. 그래서 즉 길씨성을 지는 여자하고 혼인을 하게 된다는 예지적인 꿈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자, 우리 역사 속의 꿈 이야기는 제가 출간한 경복궁이 불타다, 그러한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꿈 이야기를 또 덧붙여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 한글을 만드신 임금님, 즉 세종 임금님에 대해서 다 아시죠? 그런데 이 세종 임금이 셋째일 겁니다. 근데 장차 왕위에 올라가게 될 것을 십칠 년 전인가요? 꿈으로 예지되고 있습니다. 왕자의 난 때 그 꿈을 꾸게 됩니다. 이게 부인이 꿈을 꾸는데 햇바퀴에 남편인 이방원하고 그 다음에 아들 가운데 막둥이 셋째가 둘이 이렇게 이런 햇바퀴 위에 올라타 있는 꿈을 부인이 꾸게 됩니다. 왕자의 난 때 이방원이 타던 말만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부인이 그걸 보고 말만 돌아오니까 자기 남편이 죽은 줄 알고 본인도 죽으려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주변에서 만류해가지고 죽지 않았죠. 근데 나중에 이방원이가 결국 정권을 잡게 되죠. 자, 이러한 그 꿈을 꿨는데 그로부터 십칠 년 여기 대원군도 남연군의 그 묘를 이장하고서 제가 정확하게는 말씀 못 드리겠는데요. 그것도 십육 년인가 십칠 년 지나서 둘째 아들을 갖다가 고종으로 왕위에 올린 일이 벌어집니다. 꿈꾸고가 아니라 그 자기 아버지 남연군 묘를 이장하고 나서 십칠 년 후에 발복한다고 그럴까요? 십칠 년 후에 이루어졌는데 여기 그 왕자의 난 때 햇바퀴 위에 그 이방원하고 셋째인 막둥이가 타고 있는 꿈을 꿨는데, 그로부터 칠 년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이방원이 첫째도 안 하고 둘째도 안 하고 셋째인 막둥이가 세종으로 가 왕이 물려받게 되는 거죠. 근데 세종이 왕위에 오르게 될 것을 십칠 년 전에 햇바퀴 위에 이렇게 이방원과 막둥이가 타고 있었던 꿈으로써 왕위에 오르게 될 것을 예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역사 속의 꿈 얘기에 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주식투자와 꿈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